새벽 5시부터 9시 사이. 우리나라에서 뇌졸중으로 쓰러지는 분들이 가장 많은 시간대입니다. 하루 전체 발병자 중 거의 절반이 이 4시간 안에 집중됩니다. 왜 유독 이른 아침에 집중될까요? 저는 정우진입니다. 30년간 뇌혈관의 자율신경 변화를 연구해온 박사로 그동안 수많은 응급 상황을 지켜봤습니다. 새벽부터 실려 오시는 분들을 보면서 하나의 패턴을 발견했습니다. 그분들 대부분이 아침에 거의 똑같은 방식으로 하루를 시작하셨더군요. 잠에서 깨자마자 급하게 몸을 일으키고 화장실로 서둘러 가고 물은 한 모금도 안 드시고 바로 커피 한 잔 들이키고 식사는 건너뛰고 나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누구나 한 번쯤 해봤을 평범한 아침이죠. 그런데 바로 이 일상이 혈관을 조금씩 망가뜨리고 있었던 겁니다. 문제는 병원에 도착했을 때는 이미 손쓸 수 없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몸의 한쪽이 움직이지 않고 말이 어눌해지고 가까운 사람 얼굴조차 알아보지 못하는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그때서야 깨닫습니다. 조금만 일찍 알았더라면 아침 루틴만 조금 바꿨어도 이런 일은 없었을 거라고요. 하지만 뇌 조직은 한번 손상되면 되돌릴 수 없습니다. 제가 만나뵌 분들 중에는 자신이 건강하다고 믿으셨던 분들이 유독 많았습니다. 정기 검진도 잘 안 받으시고 약도 특별히 드시지 않던 분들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아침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119가 도착했을 때는 이미 중요한 시간이 지나 있었어요. 보호자분들이 눈물을 흘리며 물으십니다. 어제 저녁까지만 해도 아무렇지 않았는데 대체 왜 이런 일이 생긴 거냐고요? 미리 알 수 있는 신호 같은 게 없었냐고요? 사실은 신호가 있었습니다. 다만 그게 위험한 신호인지 몰랐을 뿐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현장에서 직접 확인한 뇌혈관을 지키는 아침 습관 7가지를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순서와 방법만 알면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하루 30분이면 충분합니다. 혹시 가족 중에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다거나 어지럽다고 말씀하시는 분 계신가요? 72세 강민호님은 혼자 지내시며 늘 바쁘게 아침을 시작하셨습니다. 눈 뜨면 바로 TV를 켜고 빵 하나 들고 서둘러 출근하시곤 했죠. 고혈압 약은 꾸준히 드셨지만 생활 습관은 그대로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려다 한쪽 팔에 힘이 풀리고 그대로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빨리 신고가 되어 생명엔 지장이 없었지만 작은 뇌경색이 여러 개 발견됐습니다. 입원 중에 제가 아침 습관을 하나씩 짚어드렸습니다.
급하게 일어나지 말 것, 물을 먼저 마실 것, 명상으로 스트레스를 낮출 것, 아침을 반드시 먹을 것. 3개월 뒤 다시 뵈었을 때 혈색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혈압이 150에서 130으로 안정되고 표정도 밝아졌죠. 이제는 아침이 기다려져요. 그 말씀이 잊히지 않습니다. 작은 변화로도 이렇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뇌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를 오늘 말씀드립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이런 중요한 정보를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작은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뇌혈관을 살리는 아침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기상 직후 벌떡 일어나면 혈압이 급격히 오르며 혈관이 압력을 견디지 못합니다. 잠에서 깨는 순간 우리 몸의 교감신경이 갑자기 활성화되면서 심장박동이 빨라지고 혈압이 치솟거든요. 일본 가고시마 대학교 연구팀이 3년간 65세 이상 2,000명을 추적 조사한 결과를 보면 기상 후 수축기 혈압이 150 이상이면 뇌졸중 위험이 6배나 증가한다고 밝혀졌습니다. 67세 박정수님은 새벽마다 운동 나가시다가 어느 날 아침 현관에서 쓰러지셨습니다. 급격한 혈압 상승이 원인이었죠. 박정수님처럼 건강을 위해 운동하시는 분들도 기상 직후 바로 움직이시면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눈을 뜨시고 1분간 누운 채로 복식호흡을 5번만 해보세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배를 부풀렸다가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겁니다. 그 다음 기지개를 크게 한번 켜시고 몸을 옆으로 돌려서 천천히 일어나시면 됩니다. 이렇게만 하셔도 혈압 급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기상 직후 화장실로 달려가시거나 바로 운동하러 나가시는 건 피하셔야 합니다. 특히 겨울철 새벽에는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여러분은 알람 울리면 바로 일어나시나요? 자는 동안 약 500ml의 수분이 땀과 호흡으로 빠져나갑니다. 그러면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면서 혈전이 생기기 쉬운 상태가 되는 거죠. 국립보건연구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기상 직후 수분을 섭취하면 혈액의 점도를 낮춰서 혈전 형성을 막을 수 있다고 합니다.
70세 이경희님은 평소 커피로 하루를 시작하셨는데 어느 날 한쪽 눈 시야가 순간적으로 사라지는 허혈 증세를 겪으셨습니다. 일과성 뇌허혈 발작이었죠. 커피는 이뇨 작용이 있어서 오히려 탈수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35도에서 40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 200ml를 천천히 5분에 걸쳐 나눠 마시세요. 너무 차가운 물은 위장에 자극이 되고 너무 뜨거운 물은 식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체온과 비슷한 온도가 좋습니다. 한 모금씩 천천히 음미하듯이 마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첫 음료로 커피를 드시면 카페인이 혈관을 수축시키고 이뇨 작용으로 탈수를 더 심하게 만듭니다. 커피는 물을 충분히 마신 뒤에 드시는 게 좋습니다. 오늘 아침엔 커피보다 물이 먼저셨나요? 배변 시 과도한 힘주기는 순간적으로 혈압을 180까지 올립니다. 대변을 보려고 배에 힘을 주면 복압이 올라가면서 혈압도 함께 급상승하는 거죠. 대한뇌졸중학회 연구 자료를 보면 아침 변비가 있는 고혈압 환자는 뇌출혈 위험이 3배나 높다고 나와 있습니다. 75세 윤상철님은 화장실에서 갑작스러운 두통과 함께 쓰러지셨습니다. 변비로 인한 압력 급상승이 원인이었습니다. 윤상철님은 평소 식이섬유 섭취가 부족하셨고 물도 잘 안 드셨다고 하더라고요. 무리하게 힘주지 마시고 10분까지는 천천히 기다려 보세요. 안 나오면 다음에 다시 시도하시면 됩니다. 평소에 물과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 과일을 충분히 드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침에 사과 반 개나 바나나 한 개만 드셔도 도움이 됩니다. 소변을 오래 참는 것도 혈압을 올리니까 참지 마시고 바로 해결하세요. 배변 중에 휴대폰을 보시면 시간이 길어지고 자세도 나빠져서 좋지 않습니다. 화장실에서 자주 힘주게 되시나요? 스트레스 호르몬은 혈관을 수축시키고 혈관벽에 염증을 일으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뉴스를 보거나 걱정을 하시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급격히 분비되면서 혈관이 긴장 상태가 되는 거죠. 미국 심장협회에서 발표한 연구를 보면 하루 10분 명상만으로도 혈압을 평균 5mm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68세 김미자님은 불안감과 두통으로 잠이 불규칙하셨는데 2주간 아침 명상을 하신 후 혈압이 안정되고 수면의 질도 좋아지셨습니다. 김미자님은 처음엔 명상이 어렵다고 하셨지만 단순히 호흡에만 집중하는 방법으로 시작하셨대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호흡에만 집중해 보세요. 처음엔 2분부터 시작하시면 충분합니다. 조용한 곳에 편안하게 앉아서 눈을 감고 숨소리에만 귀 기울이는 겁니다.
생각이 떠오르면 그냥 흘러가게 두시고 다시 호흡으로 돌아오세요. 억지로 생각을 멈추려고 하지 마세요. 명상은 생각을 없애는 게 아니라 생각에 휘둘리지 않는 연습입니다. 차분한 음악을 틀어놓거나 명상 앱을 활용하셔도 좋습니다. 명상 하루 2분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뇌졸중 환자 10명 중 8명은 고혈압을 가지고 있습니다. 혈압이 높으면 혈관벽에 계속 압력이 가해지면서 혈관이 손상되고 결국 터지거나 막히게 됩니다. 대한고혈압학회에서는 가정에서 재는 아침 혈압이 병원에서 재는 것보다 실제 혈압 상태를 더 정확하게 반영한다고 밝혔습니다. 74세 박은수님은 평소 병원에서는 혈압이 정상이었는데 집에서 아침마다 재보니 160 이상으로 높게 나왔습니다. 백의 고혈압이라고 해서 병원에서만 긴장해서 높게 나오는 경우도 있지만 박은수님은 반대로 집에서 더 높게 나오는 가면 고혈압이었던 거죠. 약을 조정하신 후 안정되셨습니다. 명상을 마치고 편안한 상태에서 의자에 앉아 두 번 측정해 보세요. 첫 번째 측정값은 버리시고 두 번째 수치를 기록하시면 됩니다. 혈압계 커프는 심장 높이에 맞추시고 등받이에 기대어 발은 바닥에 편안하게 두세요. 다리를 꼬거나 말하면서 재시면 수치가 왜곡됩니다. 측정 30분 전부터는 커피나 담배를 피하셔야 정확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재서 수첩이나 앱에 기록해 두시면 변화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오늘 아침 혈압은 얼마였나요? 아침 스트레칭은 혈류를 증가시켜서 혈압과 혈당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주면 혈관도 함께 이완되면서 혈액순환이 좋아지거든요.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발표한 결과를 보면 하루 10분 정도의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뇌졸중 위험이 25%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69세 최복남님은 실내에서 스트레칭 10분을 매일 하시면서 혈압약을 절반으로 줄이셨습니다. 최복남님은 처음엔 밖에서 걷기 운동을 하셨는데 겨울 새벽 찬 공기에 오히려 혈압이 올라서 실내 운동으로 바꾸셨대요. 목을 천천히 좌우로 돌리고 어깨를 위아래로 들썩이고 다리를 쭉 뻗어 발목을 돌리는 간단한 스트레칭을 5분에서 10분만 하세요. 무리하게 하실 필요 없고 기분 좋을 정도로만 하시면 됩니다. 의자에 앉아서 하셔도 충분합니다. 아침 공기가 차가운 가을과 겨울에는 야외 운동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찬 공기에 노출되면 혈관이 급격히 수축하면서 혈압이 올라갈 수 있거든요. 실내에서 따뜻하게 몸을 풀어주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오늘 아침 몸을 한 번이라도 움직이셨나요? 아침 결식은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혈전 형성을 초래합니다.
밤새 긴 공복 상태에서 아침까지 거르면 우리 몸은 에너지 부족 상태가 되고 점심때 폭식하게 되면서 혈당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서울의대 연구팀이 중년 성인 3,000명을 10년간 추적 조사한 결과 아침을 거르는 사람의 뇌졸중 위험은 3배나 높았습니다. 70세 김옥자님은 평소 입맛이 없어서 아침을 자주 거르셨는데 공복 혈당이 130을 넘나들었습니다. 제가 간단한 아침 식사를 권유드렸고 3개월 만에 혈당이 110으로 안정되셨습니다. 김옥자님은 죽으로 시작하셨다가 점차 밥으로 바꾸셨대요. 현미밥에 나물 반찬, 삶은 달걀 하나, 토마토 몇 조각, 또는 오트밀죽에 견과류와 과일을 얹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아보카도와 나토를 넣은 비빔밥도 좋은 선택입니다. 중요한 건 따뜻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으로 시작하는 겁니다. 가공육인 햄이나 소시지, 라면, 젓갈류는 나트륨이 너무 많아서 피하셔야 합니다. 나트륨은 혈압을 올리는 주범이거든요. 국이나 찌개도 국물은 적게 드시고 건더기 위주로 드세요. 오늘 아침 무엇으로 뇌를 깨워주셨나요? 이렇게 7가지 습관을 순서대로 하시면 뇌혈관이 점점 젊어집니다. 천천히 일어나고 물을 마시고 화장실에서 무리하지 않고 명상으로 마음을 진정시키고 혈압을 체크하고 가볍게 몸을 풀고 따뜻한 아침을 드시는 겁니다. 이제 실제로 변화를 만든 분들의 이야기를 더 전해드리겠습니다. 습관은 반복될수록 자율신경의 균형을 회복시킵니다. 우리 몸은 반복되는 패턴을 학습하면서 점점 더 효율적으로 반응하게 되거든요. 3일이면 몸이 적응하기 시작하고 일주일이면 새로운 리듬이 생기며 3개월이면 완전히 자리 잡습니다. 3일 안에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한 가지씩 천천히 추가하는 게 중요합니다. 첫날엔 천천히 일어나는 것만, 둘째 날엔 물 마시기를 추가하고 셋째 날엔 명상을 더하는 식으로 단계적으로 쌓아가세요. 한꺼번에 다 하려다 포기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처음 일주일은 세 가지만 집중하세요. 천천히 일어나기, 물 마시기, 아침 먹기. 이 세 가지만 해도 충분합니다. 그 다음 주에 명상과 혈압 체크를 추가하시고 셋째 주에 스트레칭을 더하시면 됩니다. 하루에 하나씩만 바꾸는 것 가능하실까요? 아침 루틴은 가족 단위로 하면 효과가 더 높습니다. 혼자 하시면 외롭고 귀찮아서 금방 포기하게 되는데 가족이 함께하면 서로 응원하고 챙겨주면서 지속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특히 부부가 함께 하시면 좋습니다. 가족 중에 고혈압이나 당뇨 환자가 있으시면 식단을 함께 조정하세요. 따로따로 음식을 준비하면 번거롭고 오래가기 어렵습니다. 온 가족이 저염식으로 바꾸고 통곡물과 채소 위주로 먹으면 건강한 사람도 더 건강해지고 환자는 회복됩니다. 식탁 위에 물컵, 혈압기, 스트레칭 매트를 함께 두세요. 눈에 보이는 곳에 두면 자연스럽게 실천하게 됩니다. 냉장고에 하루 체크표를 붙여두고 매일 스티커를 붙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가족과 함께 실천해 보고 싶으신가요? 6개월만 지속해도 혈관 내 염증 수치가 눈에 띄게 감소합니다. 혈관 내피세포가 회복되면서 혈관벽이 유연해지고 혈액순환도 개선됩니다. 혈압약을 먹고 계신 분들은 의사와 상의 후 약 용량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변화가 느리더라도 포기하지 마세요. 혈관은 하루아침에 나빠진 게 아니듯이 회복도 시간이 걸립니다. 한 개월 차에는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끼시고 3개월 차에는 혈압과 혈당 수치가 바뀌고 6개월 차에는 완전히 새로운 몸 상태를 경험하실 겁니다. 매일 수첩이나 휴대폰 메모에 오늘의 아침 루틴 완료라고 한 줄만 적어보세요. 간단하지만 이게 큰 동기부여가 됩니다. 한 달 치를 쭉 보면 성취감이 느껴지고 계속할 힘이 생깁니다. 오늘 그 한 줄을 남기실 준비 되셨나요? 날씨가 추운 겨울에는 실내 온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실내 온도가 18도 이하로 떨어지면 혈관이 수축되면서 혈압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시면 난방을 먼저 켜시고 실내 온도가 20도에서 22도 정도 되면 활동을 시작하세요. 옷도 여러 겹 입으시는 게 좋습니다. 급격한 온도 변화는 혈관에 스트레스를 주거든요. 실내에서 가벼운 옷을 입고 계시다가 화장실이나 베란다에 나갈 때는 가디건이나 조끼를 한 장 더 걸치세요. 목도리나 목 워머도 도움이 됩니다. 물은 하루에 최소 1리터 이상은 드셔야 합니다. 아침에 200ml, 오전에 300ml, 점심 식사 후 200ml, 오후에 300ml 정도로 나눠서 마시세요. 한 번에 많이 드시는 것보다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 대신 따뜻한 보리차나 결명자차를 드셔도 좋습니다. 단 너무 진하게 우리지 마시고 연하게 드세요. 녹차는 카페인이 있어서 오전에만 한 잔 정도가 적당합니다.
커피는 하루 2잔을 넘기지 마시고 오후 2시 이후에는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아침 식사 메뉴를 다양하게 바꿔보세요. 매일 똑같은 메뉴면 금방 질리게 됩니다. 월요일엔 현미밥과 나물, 화요일엔 오트밀죽, 수요일엔 고구마와 달걀, 목요일엔 통밀빵과 샐러드, 금요일엔 잡곡밥과 된장국 이런 식으로 로테이션을 짜보세요. 냉장고에 미리 준비해둔 반찬들을 활용하면 아침 준비가 훨씬 간단해집니다. 주말에 시간 날 때 나물 몇 가지, 달걀 삶은 것, 방울토마토 씻어둔 것 이런 걸 준비해 두시면 평일 아침이 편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장을 보시고 계획적으로 준비하세요. 혈압 수첩을 꼭 작성하세요. 날짜, 시간, 수축기 혈압, 이완기 혈압, 맥박, 그날의 컨디션을 간단히 적어두시면 됩니다. 병원 갈 때 가져가시면 의사가 여러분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혈압이 갑자기 높게 나오면 당황하지 마시고 5분 후에 다시 재보세요. 긴장하거나 움직인 직후에는 일시적으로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도 계속 높게 나오면 병원에 연락하세요. 수축기 혈압이 180 이상이거나 이완기 혈압이 110 이상이면 응급 상황입니다. 명상이 어려우신 분들은 깊은 호흡만이라도 하세요. 4초 동안 코로 들이마시고 4초 멈췄다가 6초 동안 입으로 내쉬는 호흡을 10번만 반복하세요. 이것만으로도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혈압이 내려갑니다. 스트레칭할 때 절대 통증이 있을 정도로 무리하지 마세요. 기분 좋게 당기는 정도가 적당합니다. 각 동작을 10초에서 15초 정도 유지하시고 반동을 주지 마시고 부드럽게 움직이세요. 호흡을 멈추지 말고 자연스럽게 쉬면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제 오늘 내용을 정리하며 마무리하겠습니다. 잘못된 아침 습관은 혈관을 조용히 압박합니다. 급하게 일어나면 혈압이 솟고 물을 안 마시면 피가 끈적해집니다. 변비로 힘주면 혈관이 터질 수 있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관이 수축되며 혈압을 모르면 위험을 놓치고 움직이지 않으면 혈액이 정체되고 아침을 거르면 혈당이 요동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7가지 루틴을 순서대로 하시면 혈압은 서서히 안정되고 혈당은 부드럽게 유지되며 뇌는 편안해집니다. 혈관벽의 염증이 줄어들고 혈액순환이 개선되며 혈전이 생길 위험도 낮아집니다. 이게 바로 뇌졸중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3일이면 몸이 적응하기 시작합니다. 천천히 일어나는 게 자연스러워지고 물을 먼저 찾게 되며 아침이 편안해집니다.
일주일이면 마음이 편해집니다. 명상이 익숙해지고 스트레칭이 기다려지며 하루가 가벼워집니다. 3개월이면 수치가 바뀝니다. 혈압이 내려가고 혈당이 안정되며 몸무게도 조절됩니다. 6개월 후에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됩니다. 아침이 두렵지 않고 하루가 활기차며 건강검진 결과가 좋아집니다. 약을 줄이거나 끊을 수도 있습니다. 가족들이 여러분의 변화를 보고 놀랄 겁니다. 내일 아침 알람이 울리면 급하게 일어나지 말고 누운 채로 호흡 5번만 하세요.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배를 부풀렸다가 입으로 천천히 내쉬는 겁니다. 그것이 시작입니다. 그 다음엔 물을 마시고 화장실에서 여유롭게 있고 2분간 명상하고 혈압을 재고 목과 어깨를 풀고 따뜻한 아침을 드세요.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순서대로 천천히 매일 하시면 됩니다. 한 달 후 여러분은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아침이 편해지고 몸이 가벼워지고 혈압이 안정되는 걸요. 그때 이 영상을 다시 보시면서 처음 마음을 되새겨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밤에 하는 습관 하나로 혈관을 더 튼튼하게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기 전 30분의 루틴이 다음날 아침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수면의 질이 좋아지면 혈압도 안정되고 뇌도 회복됩니다. 다음 영상도 꼭 봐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분들이 건강한 아침을 맞이할 수 있도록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루틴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내일 어떤 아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겠어요?